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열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이제 열매가 좀 지겹지 않으신가요? 네, 아마 저도 마지막 열매가 되지 않을까 생각은 하는데 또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네. 지난 주일부터 해서 이제 대림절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대림절이 어떤 절기입니까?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죠. 이 땅에 태어나실 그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동시에 다시 오실, 재림하실 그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 한 주를 사시면서 이 대림절을 맞이하면서 여러분 마음에 좀 예수님의 오심을 기대하는, 좀 기다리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까? 네, 여러분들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어떤 마음으로? 설레는 마음으로? 아, 정말 예수님 곧 오실까? 그런데 만약에 정말 예수님께서 이 대림절 기간에 정말 오셨어요. 다시 오신다면 여러분들 어떤 마음이 드실까요? 정말 기쁘고 즐겁게 예수님을 맞이할 수도 있지만 아마 당황하는 사람도 적지 않을 겁니다. 예수님 오신다고 하시더니 정말 오셨어요 하면서 이렇게 당황할 수도 있는데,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가 기쁨으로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을지 아니면 예수님의 오심이 우리를 당황하게 할지는 어디에 달려 있을까요? 저는 회개에 달려있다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의 보혈로 정말 깨끗해져 있다면 예수님의 그 재림이 우리에게 구원과 기쁨이 될 것이고, 우리가 여전히 회개하지 않고 좀 더 있다 오시겠지, 나중에 오시겠지, 그런 안일한 마음으로 있다가 예수님께서 오신다면 아마 당황하고 또 두려움, 심판의 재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 대림절 기간에 우리가 꼭 맺어야 하는 열매가 어떤 열매겠습니까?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우리가 이 대림절 기간에 꼭 맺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세례 요한의 이야기를 읽었습니다. 세례 요한이 이 땅에 와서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면서 가장 먼저 선포했던 것이 무엇이냐? 이 마태복음, 우리가 오늘 누가복음을 읽었습니다만 마태복음 3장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세례 요한이 가장 먼저 선포한 것이 이 말씀이죠. 회개해라. 왜냐하면 그 천국이 가까이 왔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이 말세가 가까이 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회개해야 한다는 것, 반드시. 이것이 세례 요한의 가장 첫 선포였습니다.
아마 이 세례 요한의 선포가 유대 사회 내에서도 꽤나 큰 충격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 이 토라, 이 율법, 이 성경 말씀대로 메시아를 기다리던 유대인들에게 이제 정말 곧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라는 것을 느꼈던 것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오게 됩니다. 마태복음 3장 5, 6절 말씀을 보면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종말의 때가 오면 누구나 다 두려움을 느끼기 마련입니다. 이스라엘에서도 이 유대인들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 세례 요한의 선포에 두려움을 느끼고 요한을 찾아가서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고 그 죄사함의 세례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세례를 받으러 오는 사람들 중에 누가 있었느냐? 마태복음 3장 7절에 보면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 오던 사람들 중에 누가 있었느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있었던 것이죠. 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 참 예수님께도 많은 그런 질책과 또 저주를 받기도 했지만 요한에게 있어서도 그리 탐탁치 않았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원래 직업이 뭔지 아시나요? 세례 요한의 아버지의 직업이 뭐였죠? 세례 요한의 아버지가 누군가부터 얘기해야 되죠? 네, 세례 요한의 아버지가 누구죠? 사가랴. 이 사가랴의 직업이 뭐였습니까? 네, 제사장이었죠. 제사장은 세습하는 그런 직업입니다. 그러니 원래 이 세례 요한도 제사장이 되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 세례 요한은 제사장직을 버리고 이 광야로 나와서 털옷을 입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면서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바리새인들과 또 사두개인들을 욕하는 것을 보면 이미 이 종교 지도자들, 종교계에 있어서 썩어버린 그 종교 지도자들에게 희망이 없구나라는 것을 느끼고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썩을 대로 썩어버린 종교 지도자들이 이제는 살아보겠다고 자기들에게 회개하며 나오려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욕이 절로 나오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성경에서야 독사의 자식들아, 성경에 쓸 수 있는 말로 쓰였습니다만 아마 이 세례 요한이 한국 사람이었다면 아마 이 독사라는 동물 대신에 아마 개를 썼을 거고 아마 자식이라는 똑같은 단어인 아마 새끼라는 말을 썼을 수도 있습니다. 이 독사의 자식들아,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이 독사의 자식들아, 한마디로 욕한 겁니다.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하지만 그 말에서 나오는 게 뭡니까? 결국 정답은 회개라는 겁니다. 아니, 이 정답이 회개라는 건 어떻게 알고 왔대? 라는 그런 요한의 얘기인 거죠. 요한에게 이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욕을 먹는 그들이라도 회개하면 그 진노를 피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필요한 것이 뭡니까? 3장 8절에 보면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먼저 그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또 10절에 보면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얼마나 급박한 상황을 얘기하고 있습니까? 이게 나무 입장에서 보면 얼마나 황당한 얘기입니다. 도끼를 나무 뿌리에다 갖다 놓고 이 나무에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 영화를 보면 인질을 잡고 막 목에 칼을 대고 막 그런 협박을 하지 않습니까? 거의 그 정도 수준의 협박인 것이죠. 근데 그만큼 급박하다는 겁니다. 그만큼 급한 것이죠. 빨리 회개해야 되고 더 늦기 전에 너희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너희가 찍혀서 불에 던져지지 않을 것이다. 이 급한 마음에 세례 요한이 계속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문제는 이 사람들이 회개하러 나왔는데 회개를 잘 모릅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뭔지를 잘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걸 묻습니다. 회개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누가복음 3장 10절부터 우리가 읽은 말씀이죠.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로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지금 크게 세 무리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무리들과 또 세리들과 군인들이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 무리들이 물어봤을 때 대답이 뭡니까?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옷 두 벌 있는 자는 없는 자에게 나눠주고 먹을 것도 있는 자는 없는 자에게 나눠주라는 거죠. 너희가 가진 것을 나누라라는 얘기입니다. 이 세례 요한이 무리들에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뭐라고 가르치고 있느냐? 굉장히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이 실천 방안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너희가 회개하고 야 너희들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뜻대로 살고 이웃을 사랑하고 이런 추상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행동, 정확하게 너 옷 두 벌 있으면 한 벌을 없는 이에게 나눠줘라. 네가 먹을 것이 있으면 없는 이에게 나눠줘라. 이런 구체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회개를 한다면, 내가 회개한다면 어떤 열매가 맺어지는가? 이런 구체적인 열매가 우리 삶에서 맺어져야 되는 것이죠. 다른 이웃을 바라보고 그들에게 자비를 베푸는 행위가 나타나는데, 그냥 말로만 그런 행동을 말로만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행동에서 그런 구체적인 사건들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무리들 말고 세리들도 물어봅니다. 세리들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요한이 얘기하죠. 그래, 너희들이 해야 될 일도 분명하다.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아라. 그럼 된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 당시 세리들, 우리나라로 치면은 친일파 같은 그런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세리들이 하는 일은 말 그대로 세금을 걷는 일입니다. 근데 이 세금을 걷는 것에 있어서 얼마를 걷어야 되는지 유대 백성들은 정확히 모릅니다. 로마가 그 세리들에게 얼마를 걷어라 하고 일을 맡기는 대신에 그들에게 봉급을 주지 않습니다. 그러면 세리들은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됩니까? 그 거둘 때 조금 더 걷어서 자기의 먹고 사는 그 생계를 유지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 로마가 세리들한테 너 이번 달에 10만 원 걷어와라 하면은 사람들에게서 11만 원 걷어서 10만 원 내고 10,000원은 이렇게 자기가 먹고 살고 해야 되는 것인데, 이게 그러다 보니까 얼마를 걷어야 되는지를 정해놓지 않았습니다. 욕심이 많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20만 원 걷어서 10만 원 내고 10만 원은 자기를 위해서 살고, 또 욕심이 더 많으면 25만 원, 30만 원 이렇게 거둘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 이 많은 세리들, 같은 유대인인데 같은 유대인으로서 자기 민족을 착취하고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그런 세리들에게 요한이 얘기합니다. 너희들 부과된 것 외에 거두지 말라. 굶어 죽으라는 이야기가 아니죠. 그 권력을 이용해서 너희의 이웃을, 우리의 동포를 착취하지 말라라는 이 이야기입니다. 진정으로 회개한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이 세리의 열매를 삭개오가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정말 그 예수님을 만난 그곳에서 진정한 회개가 나오자 어떤 열매를 맺습니까? 누가복음의 19장 뒤에 말씀에 나오죠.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자기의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배를 갚겠다 얘기합니다. 세례 요한은 너희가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진짜 회개한 사람은 그 열매가 어떻게 나타납니까? 자기의 소유의 절반을, 또 속인 것을 네 배를. 아마 이 삭개오가 얘기한 대로 하면 삭개오는 파산을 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게 진정한 회개의 열매인 것이죠. 요한이 얘기한 것을 넘어서 진심에서 나오는 그 회개의 열매입니다.
그런 이 삭개오를 보고 예수님께서 그 다음 절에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놀라운 선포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요한이 자기에게 나오는 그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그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말하지 말라. 하나님은 능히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그들이 돌처럼 여기는, 죄인으로 여기는 그 세리를 들어서 하나님의 백성, 아브라함의 자손을 삼으신 것이죠. 진정한 회개의 열매를 맺는 이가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 하나님의 백성인 것입니다. 군인들도 물어봅니다. 군인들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강탈하지 말고 거짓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로 족한 줄로 알라. 군인들은 지배계급이죠. 지배계급이고 군인에게 힘이 있었습니다. 무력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그 힘을 이용해서 백성들을 괴롭히면 이 피지배계층 유대인들 저항할 방법이 없습니다. 이 군인들이 급료가 부족하다 보니 백성들을 위협해서 그들을 갈취하는 겁니다. 지금으로 보면 그냥 조폭이나 다름없는 것이죠. 내가 보호해 줄 테니 보호세 좀 내라. 이렇게 하면 어떻게 저항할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 군인들에게 뭐라고 합니까? 너희들의 힘을 부당한 곳에 쓰지 마라. 이건 세리도 마찬가지죠. 너희가 가진 그 권력과 힘을 올바른 곳에 써라. 그것을 가지고 악을 행하지 말라. 사람들을 이웃을 착취하지 말라 이야기합니다. 무리들에게 얘기한 것과 마찬가지로 정말 그 구체적인 실천 방법에 대해서 한 가지 한 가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걸 말씀을 보면서 제가 한 가지 재밌는 것은 그 세리와 군인들에게 너희가 그 악한 세리의 자리에서 나와라, 세리 그만둬라, 군인 그만둬라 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너희들이 있는 그 자리가 어떤 자리든지 분명히 그 자리에서 공평과 정의를 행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 그리고 그것은 정확히 우리가 보면 욕심의 반대편에 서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이 때로는 나를 내려놓는 일이기도 하고 때로는 내 이익을 포기해야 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불의를 보고는 참아도 불이익을 보고는 참지 못한다고. 이 사회에서 불의, 불평등에는 무관심하지만 나에 대한 어떤 작은 불이익에는 그것이 설령 사회정의에 부합해도 눈이 뒤집혀서 들이받는 것이 세상의 가치관인 것이죠. 그런데 오늘 요한이 얘기하는 이 얘기는 정반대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그렇습니다. 너희들 세상의 가치관대로 살지 말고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그 하늘의 가치관으로 살아라. 공평과 정의로 살아라. 불이익을 포기하고 불의를 보고 참지 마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뭐냐? 지금 우리가 있는 그것이 세리든지 군인이든지 어느 자리든지 그 자리에서 공평과 정의를 행하며 사는 것이죠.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우리의 자리에서 공평과 정의를 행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이죠. 이 말씀을 보면서 또 한 가지 재밌는 것은 이 요한에게 물어본 사람 중에 앞에서 등장했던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은 없다는 겁니다. 분명히 이 사람들도 말세에 다가올 천국에 대한 두려움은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스스로 의롭다 여기는 그들에게 진정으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기에는 그들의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던 것이죠. 회개에 있어서 우리가 회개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 가장 우선되는 것, 가장 필요한 게 뭐겠습니까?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스스로 인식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첫 발걸음이죠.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에게 있어서 죄인은 누굽니까? 세리들, 저 무리들, 저 군인들, 창기들입니다. 자신들은 늘 율법을 잘 지키는 편이었고 의인들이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 의롭다 생각하는 그들의 모습 속에서 회개가 나올 수가 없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신앙이 성장하고 또 정말 신앙생활을 정말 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우리의 신앙의 연수가 늘어나고 이제 우리가 교회도 잘 알고 직분도 받고 신앙이 성장하는 그때 우리가 겸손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겸손이라는 것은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 그리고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요 선물이고 우리의 자랑이 아니라는 것, 그것을 우리가 잊지 않을 때 회개에 합당한 열매의 첫 걸음을 뗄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대림절이죠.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이 절기에 우리가 맺을 열매는 뭐냐? 회개에 합당한 열매. 이것이 정말 우리가 맺어야 될 열매이고, 여러분들이 대림절 기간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꼭 맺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스스로 죄인이라고 생각했던 이 세리와 군인들처럼 우리도 예수님께 물어봐야 합니다. 예수님께 여쭤봐야 합니다. 예수님, 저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 모두에게 공통된 답은 없습니다. 우리 각자의 삶이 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의 각자의 삶에 맞는, 우리의 자리에서 행할 수 있는 그 회개에 합당한 열매, 공평과 정의를 행하는 그 삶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오늘도 숙제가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분명히 숙제를 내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숙제를 다 해오셨습니까? 네, 숙제가 있었던 것 자체를 혹시 잊어버리신 것 아니십니까? 네, 그때 제가 내드렸던 숙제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고민해보고 그렇게 실천해 하자는 그런 숙제를 다들 잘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laughs> 잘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숙제는 뭡니까? 우리 각자의 삶에 맞는, 우리 각자의 나에게 맞는 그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무엇인지 하나님께 여쭤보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그것을 실천하는 겁니다. 세리는 세리에 맞는 답을 주셨고 군인은 군인에 맞는 답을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여러분 삶에 맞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찾아서 맺는 것이 오늘 우리의 숙제입니다. 여러분들이 다 하나님께 각자 기도하며 여쭤봐야겠습니다만 우리가 오늘 본 말씀을 근거로 제가 힌트만 몇 가지 드리겠습니다. 한 가지는 요한이 무리들 또 세리들, 군인들에게 해준 답이 모두 이웃과 관련된 것이라는 겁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성령의 열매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맺어지는 열매는 나 혼자 맺는 게 아니라 분명히 관계 속에서 맺어야 한다고 많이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기도하면서 아, 내가 좀 더 기도해라, 성경 좀 더 봐라, 핸드폰 좀 그만 봐라, 예배 시간에 일찍 와라, 뭐 이런 것들도 나쁘지는 않겠습니다만 좀 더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우리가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맺을 수 있는 그런 열매를 찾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한 가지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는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구체적, 실제적이라는 것이었죠. 우리가 교회 와서 참 매주 와서 회개를 하지 않습니까? 한 주간 주님 앞에 지은 죄, 또 잘못한 것, 우리가 주일 예배 때 참회의 기도 시간이 있습니다. 거기서 함께 기도하고 또 주님과 나만이 아는 그 죄도 회개하고 죄사함의 선포도 받고 다 같이 아멘 합니다. 그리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는 이제 우리의 삶에서 맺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 와서 여기다가 열매 맺고 가지 마시고 여러분의 삶에 가셔서 여러분의 삶에서, 가정에서, 회사에서, 일터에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실체적이고 구체적인 것을 하나님께 여쭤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것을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오늘의 숙제입니다. 제가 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 회개 얘기하면서 참 많은 얘기를 했습니다만, 사실 제가 이 회개라는 주제를 잡고 이 강단에 설 때 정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 회개에 관련된 설교 열매를 너무 많이 해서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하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 지난주에 제 아내가 밤에 일이 있어서 나가서 제가 아이들을 이렇게 재워야 할 때가 있었습니다. 1년에 한 363일 정도는 저희 아내가 아이들을 재우고 제가 정말 가끔 아이들을 재우는데, 자기 전까지는 특별히 이제 둘째 얘기입니다만 엄마가 없다고 막 좋아라 하면서 엄마가 못 보게 하는 유튜브 막 보고 항상 이렇게 계속 좋아하다가 막상 자러 들어갔는데 갑자기 울기 시작하는 겁니다. 엄마 없다고 이제 울기 시작하는 거죠. 어르고 달래고 막 얘기하고, 이 둘째가 한 번 울면은 이렇게 막 밑도 끝도 없이 그냥 막 웁니다. 그러다 보니까 재워야 되는데 이렇게 앉아서 울고만 있으니 이렇게 화가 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울 거면 나가라. 나가서 엄마 올 때까지 자지 말고 기다리다가 엄마 오면 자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무래도 화가 났으니까 이제 곱게 말이 나가지는 않았겠죠. 뭐 소리 지르거나 하지 않았습니다만 애가 이제 계속 우는 겁니다. 계속 우니까 그러면 어떻게 할까? 엄마 기다리지 않을 그만 너 여기 있고 울면 아빠가 나갈까? 이렇게 얘기했더니 이제 이 둘째가 이렇게 막 이렇게 울면서 저한테 이렇게 기대는 겁니다. 무슨 뜻인가요? 나가지 말라는 거죠. 근데 그렇게 <clears throat> 딱 기대는데 제 마음이 확 풀리더라고요. 네. 이 작은 꼬맹이가 정말 그 기분도 안 좋고 계속 울지만 이렇게 저를 의지해주고 저한테 이렇게 기대해 주는 게 제 그 화났던 마음이 풀리더라는 거죠. 그래서 안아주고 괜찮다고 얘기해주고 잘 달래서 이렇게 눕히고 재우다가 제가 먼저 잠들었습니다. 네. <laughs> 나중에 정신을 차려보니 옆에 잘 자고 있더라고요. 네, 그때 그 하나님의 마음이 좀 느껴졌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기를 원하고 계시고 또 기다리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가 죄를 짓고 하나님 우리에게 진노하셨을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시고 하나님을 붙잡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을 때, 하나님께 기대고 우리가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이 용서할 준비를 하고 계신다는 거죠. 회개야말로 정말 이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키는 최고의 행위고 최고의 열쇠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 재산의 절반을 가져다가 다 탕진한 그 아들조차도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버지 된 그 하나님의 마음인 것이죠. 우리를 기다리시는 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알기를 원하고, 또 이 대림절 기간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우리가 하나님께 여쭈어보고, 또 우리가 그것을 맺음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돌리고, 또 예수님 다시 오실 때 그 예수님의 오심이 우리에게 두려움이 아니라 기쁨으로 맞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먼저는 이 대림절 기간에 하나님 우리의 삶을 먼저 돌아보게 하시고, 또 우리의 죄가 생각나게 하시고, 또 생각난 죄는 회개하게 하시고, 우리가 관계 속에서 또 구체적으로 회개하는 우리의 삶이 이 대림절 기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회개의 기도를 이 대림절 기간에 우리 함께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라는 주제로 하나님 우리가 정말 우리를 돌아오기를 바라는 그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바라며 하나님 우리가 또 회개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정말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심이 하나님 나에게 두려움과 또한 재앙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온전히 이 대림절 기간 정말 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음으로 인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정말 시원하게 하고 정말 아버지의 마음을 돌이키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 기쁨과 기다림과 설렘의 그런 절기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참 우리가 늘 주님께 부족합니다. 회개할 것이 많지만 하나님 때로 기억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 우리가 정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처럼 교만하여서 내가 의인인 줄 알고 회개할 것이 없는 것 마냥 살 때도 주님이 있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 앞에 겸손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구원이 하나님 우리가 자랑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주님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이 대림절 기간에 온전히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의 마음을 돌이키기 위해서 주님의 옷깃을 붙잡고 주님께 의지하는 우리 모든 상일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clears throat> 이 대림절 기간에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립니다. 하나님 그 기다림이 정말 두렵고 떨림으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음으로 인해서 기쁨으로 설렘으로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릴 수 있도록 주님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회개할 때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의 삶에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맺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처럼 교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님 우리에게 겸손을 잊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철저히 낮아짐으로 우리가 죄인됨을 먼저 알게 하시고 우리의 죄된 그 모습들 주님 앞에 정말 이 대림절 기간에 우리가 그동안 지었던 죄악들을 하나하나 돌이켜보며 정말 하나하나 주님께 용서를 구하며 주님 앞에 정결하게 되는 이 귀한 대림절 기간이 되며 그러기에 주님의 다시 오심이 우리에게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그 하나님 아버지께 의지함으로 정말 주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모든 상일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광고 한 가지 먼저 드리겠습니다. 좀 안타까운 광고인데 이태욱 장로님께서 오늘 갑자기 별세를 하셨습니다. 네. 아직 장례 일정이 좀 정해지는 중이라 저희가 장례 일정이 정해지는 대로 문자로 공지를 하고 우리 권미정 권사님하고 또 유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342장 함께 찬양하고 주기도문으로.